SUV 알아보실 때 하이브리드니까 연비 좋겠지? 정도로만 생각하셨다면 오늘 영상 조금 달라지실 겁니다. 차량제원 띄워드리겠습니다. 추가 옵션 띄워드리겠습니다. 브라운 나파 가죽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around view까지 사실상 싼타페 중에서도 캘리그래피 풀옵션급 구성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컨디션 기대되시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컨디션 체크 시작하겠습니다.
YM카.
전면 유리 손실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본네트 또한 매우 양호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full LED 헤드램프, 백화 현상 없이 흠집 깨짐 없이 아주 깔끔하고요. 반대쪽 헤드램프 또한 아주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릴은 캘리그래피 전용 라디에이터 그릴 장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방엔 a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 장착되었고요. 번호판 아래쪽으로는 반자율주행을 위한 레이더판 부착되어 있습니다. 저희 YN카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 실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습니다. 범퍼, 범퍼 하단부까지 스크래치나 흠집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프론트 휀다 아주 깔끔하고요. 휠은 19인치 알로이 휠 장착되어 있습니다. 주차 흠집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는 고급스러운 컨티넨탈 타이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40% 정도 남아있고요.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리피터 흠집 깨짐 없습니다. 아래쪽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고요. 앞유리, 뒷유리 흠집 깨짐 없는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1열, 2열 모두 이중접합 차음 유리 장착되어 있고요. 이게 은근히 실사용자들의 만족도가 굉장히 큽니다. 앞도어, 뒷도어, 쿼터 라인까지 문콕이나 단차 없고요. 아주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휠에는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50% 정도 남았습니다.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후면 유리 깔끔하고요. 썬팅 상태 또한 매우 양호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까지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리어 램프는 LED rear 램프 흠집 깨짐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쪽 리어 램프도 마찬가지로 흠집 깨짐 없고요. 범퍼, 범퍼 하단부까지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 있고요. 싼타페의 적재함, 아주 넓은 적재함 보여주고 있고요. 전 차주의 관리가 돋보이는 트렁크 매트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요. 까지기 쉬운 가니쉬 부분까지 흠집 까짐 없는 아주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오른쪽에는 원터치 버튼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작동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손쉽게 원터치로 폴딩이 가능하고요. 폴딩을 하게 되면 광활한 적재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볼게요. 쿼터 패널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휠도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50% 정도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도어, 앞도어, 프론트 휀다 라인까지 문콕이나 단차 없고요. 프론트 휀다에는 사용감 느껴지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리피터 흠집 깨짐 없고요. 아래쪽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쪽 휠에도 주차 흠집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40% 정도 남아있네요. 이제 실내로 넘어가겠습니다. 실내 2열 퀼팅 나파가죽 시트가 베이지 시트로 장착되어서 고급감이 실내에서 엄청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컨디션 또한 매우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Armrest 열어보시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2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앞쪽으로는 2열 에어 벤트와 아래쪽에 dual USB 포트 장착되어 있고요. 차박에 용이한 220V 인버터도 장착되어 있네요. 고급스러운 스웨이드 내장재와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돼 넓은 실내 2열과 개방감과 쾌적함 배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 아래쪽에는 크렐 사운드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10개의 스피커와 외장 앰프가 장착되어 있고요. 지금까지 설명해드린 이런 조합, 가족분들의 만족도가 꽤 높습니다. 그 위쪽으로는 2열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작동 또한 매우 잘 되는 모습입니다. 도어 트림 전체적인 컨디션 매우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위쪽으로는 측면 커튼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 컨디션 마찬가지로 매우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엔 크릴 사운드 스피커, 위쪽으로는 운전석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까짐 느껴지지 않고요. 약간의 사용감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 까짐 느껴지지 않고요. 사용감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walk-in 시트 장착됐는데 작동 한번 해볼게요. 전진, 후진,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 있고요. 손이 직접 닿는 부분인데도 핸들 컨디션 매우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을 보시면 smart cruise control을 위한 버튼류들 확인되고 있습니다. 계기판은 12.3인치 컬러 LCD 클러스터 장착되어 있고요. 정확한 실주행거리 99,094km 주행한 차량입니다. 후측방 모니터 작동 한번 해볼게요. 좌측, 우측 매우 깔끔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눌러보시면 디자인도 변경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기판 위쪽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고요. 운전자의 주행 집중력 유지 도와줄 수 있습니다. 10.25인치 블루링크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후진 한번 넣어볼게요. Around view 깔끔한 화질로 보여지는 모습이고요. 핸들을 돌려보시면 가이드라인까지 따라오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빌트인 캠 옵션 추가되어 있고요. 주행 중 상시 녹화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운전자 보조에 들어가시면 주행 보조 옵션들과 다양한 안전 기능 옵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버튼류들 까짐 없고요. 공조기도 작동 또한 잘 되는 모습입니다. 오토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버튼식 기어 노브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 옆쪽으로는 열선 핸들, 오토 홀드, 주차 감지 센서, around view 카메라, 드라이브 모드 DIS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좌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다 잘 작동되고 있고요. 이쪽을 열어보시면 2구 컵홀더와 USB 포트 단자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휴대폰을 넣으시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하실 수 있고요. 스마트 키는 총 2개 있습니다. 이쪽을 보시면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가능하시고요. 이 기능 매우 유용합니다. 이제 밖으로 나가서 정리 도와드릴게요.
YM카.
이 차량의 등록증과 성능기록부 보실 시간입니다. 등록증 저희 YM카는 100% 자사 매물 취급하고 있고요. 성능기록부를 보면 아시겠지만 교환 부위 두 곳 있습니다. 트렁크 lid와 리어 패널 교환된 차량이고요. 미세누유 없고 용도 이력 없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제휴사 보증은 엔진 미션뿐만 아니라 하이브리드 보증 남아있고요. 저희 YM카는 언제나 정확한 성능 고지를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구매 후 엔진 오일 교체 서비스 진행해 드리니까요. 기름만 넣고 운행하시면 됩니다. 2022년식 더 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1.6 이른 캘리그래피 신차 금액 4,726만원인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2,690만원입니다. 연비로 한 번, 실내 감성으로 두 번, 옵션으로 세 번. 왜 이 차를 선택해야 하나? 그 답이 다 들어있습니다. 오늘 보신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화면 상단의 번호로 언제든 연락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YM카 이재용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